먼저 기자 여러분, 제가 큰 절을 올렸는데 박수 한 번도 안 치니까 처음인데 고맙습니다. 뭐 보니까 에, 이제 중앙에만 있다가 지금 지방에 내려와서 이제 내가 금남에서 살고 있는데 에, 처음 여기 지금 서지요? 기자분들이 아까 많이 있다가 좀 빠져나가셨네. 다 계셔야 되는데 이 문제는 에, 사실 오늘 아침에 이춘희 시장의 일 주년이라고 그래요. 그 맞습니까? 사실 그 얘기를 듣고 야, 이거 일 주년 되는 날 이런 기자 간담회를 해야 되는가 그런 생각까지 했습니다만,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문제는 너무 큰 문제고 세종시에서 아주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 세종 시민들의 재산권하고 권익보호 차원에서 이건 도저히 뭐 일 주는 아니라 뭐 삼 주년이라도 안 되겠다는 생각에서 그냥 올라와 섰습니다. 저는 국방위원회 아시겠지만 국방위원회 소속으로 에, 현재 세종시당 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중로 바른미래당 국회의원입니다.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고품격 전원주택단지를 에, 만들겠다고 시장님께서 정말 기치를 들어 올리면서 한 내용인데, 그 과정과 절차를 보면 너무나 많은 의혹도 많고 구십구 퍼센트 정말 에, 국가에 봉사하고 헌신하는 공무원들의 불명예스러운 문제가 걸려 있어서 이거는 분명하게 밝혀야 되겠다 하는 생각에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사실 이 문제는, 이 문제는 세종시청하고 케이디아이하고 정부 상당 부처 간의 핵심적인 요원들이 다 개입된 사건으로 저는 규정짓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이 문제를 그냥 넘기기에는 이 세종시가 제대로 갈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저는 지금부터, 지금부터 우리 세종시의 시민들의 권익과 재산권에 누구도 조금이라도 침해를 한다면 철저하게 도전해서 끝까지 뿌리를 뽑을 생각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저는 금남면에 살지만 저는 예비역 장군입니다. 직업 정치인도 아닙니다. 저는 마지막 인생을 세종시에 걸고자 내려왔습니다. 어떤 불의와도 타협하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수석보좌관이 내려와서 사 개월 이상을 이 문제를 정말 속속들이 알고자 했지만 제한사항이 많았어요. 그러나 분명한 사실을 인지하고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.
이 문제를 우리 시당 처장이 의혹이 제기되는 부분들을 다 여러분 앞에 공개하고 경찰과 검찰의 움직임을 주시할 겁니다. 저도 세종 시민과 함께 끝까지 끝까지 계속될 겁니다. 이 추적이. 오늘 우리 처장이 나와서 의혹된 부분들을 하나하나 짚어서 말씀드리고 그 이어서 어 우리 어 수석보좌관이 세부적으로 다 들어가서 살펴본 수석보좌관이 기자 여러분들의 일문일답을 주도해 갈 것입니다. 오늘 여기 세종 브리핑룸에 제가 처음 섰는데 우리 기자 여러분, 앞으로 여러분들 자주 뵙고 정말 진정한 의미에서 우리 세종시가 문자 그대로 행복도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가는 여러분 함께 합시다. 감사합니다.